지금 시간이 거의 11시 정도 됐는데 이렇게 늦게 나온 건 처음이에요. 오늘은 가는 곳이 긴잔온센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이제 기차역으로, 어제는 큰 길 따라 걸어갔고 오늘은 좀 뒷길 따라서 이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예쁘네. 저기 성 대문이 되게 멋있다. 요 나무하고 길들도 되게 예쁘고, 여기가 꽤 북쪽 지역인데요. 토호쿠라고 부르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오늘 별로 안 춥네요, 생각보다. 어제 오면서는 눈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던데 여긴 또 눈도 없고. 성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흐립니다. 근데 나무들이 이제 성은 없고 성터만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사무라이 동상인데 굉장히 멋있는데? 뭔가 엄청 미백이 느껴지는데 동상 잘 만들었다. 이게 대나무로 싹 다 이렇게 덮어놨네. 이건 또 저건 덮어놨을까? 저 위에 눈이 너무 많이 쌓이면 얘 밑에 애들이 무너져서 그런가?
요 앞에 보이는 특이한 건물이 이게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는 무슨 향토관이라고 합니다. 여기 정원도 되게 예쁘고 건물이 되게 복고스럽죠. 이제 기차역으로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 이상하게 시간이 쫓겼어. 10분 남았어요, 기차 시간. 강둑길이구나. 길 따라 한번 올라가 봐야지. 계단이 올라가도 되는 길이겠지? 날씨가 왜 이렇죠? 어둑어둑한 게 아주 비가 올 것 같은데. 뭔가 정자 비슷한 걸 짓고 있네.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을 잃었어요. 망했다. 돌아가야 되나? 기차 놓치겠네. 갑자기 눈이 엄청 내립니다. 오. 그리고 기차 놓쳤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20분이면 기차역까지 가겠지 하고 나왔는데 기차 시간을 제대로 확인 안 하고 나왔어요. 공원을 걷다 보니까 그냥 시간이 가버려 가지고 저쪽으로 나가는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가지고 다시 왔던 다리를 다시 건너서 가니까 기차 시간이 확실하게 놓쳤습니다. 한 시간에 한 대씩 있는 기차니까 다음 한 시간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오늘 목적지가 긴잔온센인데 거기 야경이 멋있다고 해가지고 저녁 때까지 기다렸다가 야경을 보고 나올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 거기서 어차피 좀 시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일찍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거기가 좀 산골짜기라서 지금 눈이 오는데 버스가 들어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이제 오이시다라는 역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버스를 타고 한 30분 들어가야 되거든요. 버스 들어가겠지 설마? 갑자기 지금 막 하늘 뚫린 듯이 내리고 있어요. 잠시 지금 피난 들어와 있습니다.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어차피 기차 놓쳤고. 장난 아닌데.
오이시다로 가는 신칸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 야마가타라는 지역이 일본에서 체리가 제일 많이 나는 지역이래요. 이 아주머니가 여기 이 요시무라현의 주지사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 체리가 엄청 비싸죠. This is my seat. Okay. Sorry. 시간이 애매해서 도시락을 샀습니다. 맛있겠다. 오이시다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한 3, 40분 정도 가야 긴잔 온센으로 갑니다. 지금 여기 내린 사람들이 전부 다 긴잔 온센 가려는 사람들이겠죠? 이 대합실이 꽤 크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까 기차를 놓치는 바람에 버스편이 좀 헝클어졌어요. 원래 아까 기차를 탔으면 버스편이 딱 맞게 떨어지는 거였는데, 일본 기차는 버스를 좀 기다려야 됩니다. 한 40분 정도 기다려야 다음 버스가 와요. 아마 여기 이제 있는 사람들은 저기 료칸에서 픽업을 온 사람들일 겁니다. 여기서 이제 1박을 하는 사람들은 료칸에서 픽업을 오고요. 여기 료칸들이 좀 비싸기 때문에 저는 이제 버스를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긴잔 온센으로 가는 버스 정류소인데요. 버스표를 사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대기실이네.
시간표를 한번 볼까요? 긴잔온센으로 가는 지금이 이 버스를 타야 되고 마지막 버스는 이 버스입니다. 해가 지고 나서 나오는 거죠. 네, 여기 좀 무시무시한 얘기를 적어놨는데 어우, 좀 걱정되네. 버스에 사람이 만석이면 못 탄대요. 다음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택시를 타야 되는데 4명이 쉐어하면 1,800엔 정도 나온다고 하고, 요 큰 돈은 안 받는답니다. 작은 돈만 받고 1,000엔짜리. 더 중요한 게 이건데 마지막 버스가 8시 15분인가 그렇거든요. 8시 21분. 8시 21분 마지막 버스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버스가 만석이라서 못타면 택시 타고 나와야 된대요. 좀 겁나는데? 어떡하지? 와, 큰일 났어요. 지금 이 안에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만 한 40명 되는 것 같은데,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 버스를 못 타면 다음 버스를 기다리든지 아니면 택시를 4명을 만들어 가지고 쉐어해 가지고 가야 돼요. 가끔씩 보니까 아주머니들이 들어와서 택시 타고 갈 사람 이러면서 이제 외치기는 하더라고요. 택시 타면 4명이 채워질 경우에 1인당 1,800엔 정도를 내야 되고요. 보니까 대부분 다 대만 분들이신 것 같은데, 중국인들보다는 좀 양식이 있겠죠. 차 타려고 난리 나지 않겠지. 더 문제는 빠져나올 때예요. 빠져나올 때. 지금 저도 마지막 버스로 빠져나오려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그렇게 간이 큰 사람이 아니라서 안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버스가 대부분 굉장히 복잡하고 사람 많고, 그래서 그 버스를 못 타면 택시 타고 나와야 된다. 그리고 그 경우에는 택시가 그 긴잔 온천 마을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택시를 불러야 돼 된다, 이렇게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야경을 보려고 그러는데 제 생각에 야경을 못 보고 빨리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 긴잔 온천 마을에 머무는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만 머물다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30분 남았는데 벌써 줄 서고 있어요. 어떻게? 나와 줄 서야 되나? 미치겠네. 30분 남았는데 지금 나와서 줄 서가지고 있습니다. 줄 서는 사람이 수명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나오는 거지. 불안하니까. 지금 제가 한 25번째 정도에 줄 서고 있는데 제 뒤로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이 버스인가 본데요? 이게 나는 료칸에서 보낸 버스인 줄 알았더니 이 버스인가 봐요. 이거 40인승 버스 아닌데. 그 버스가 40인에서 45인 사이라고 적혀져서 좀 이상했어요. 45인이면 45인이지 왜 40에서 45인일까? 보니까 지금 이게 25인승 버스 사이즈고 입석까지 해서 40명, 45명 정도 들어갈 수 있다 이런 뜻이네요. 지금 저는 서 있습니다. 40분 정도 걸리는데 서서 가야 돼요. 유란책이. 아까 전화하시다. 우와, 엄청 미끄럽겠는데. 버스기사 아주머니가 버스가 차니까 출발 시간 되기 전에 그냥 출발해버리셨어요. 그래서 한 20명 가까이 못 탔습니다. 결국은 그 줄 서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까 줄 서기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밟으셨어. 한 시간상으로는 43분 정도 걸린다고 되어 있었는데 거의 한 30분 조금 넘게 만에 도착을 했어요. 보입니다, 보입니다. 긴잔 온센이 보입니다. 또 마침 눈이 내리네. 네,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긴잔 온센입니다.